수원이 목소리는 어, 성우로서 어떤 것 같아?
개인적으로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정도.
수원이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우와! 어, 제작진, 내, 내 목소리가 할배 같아? 아니, 여기 댓글로, 아니, 수원이 목소리가 할배 같대. 이게 무슨 말이야. 제작진 얘기해봐. 내 목소리 할배 같아? 솔직히, 솔직하게 얘기해봐. 어?
조금.
어, 아, 자, 잠깐만. 나 목소리 좀 이렇게 좀, 어, 좀 가다듬을 수 있게 학원 보내줘, 알았지?
무슨 학원?
아니, 무슨 학원이길래 목소리니까, 그 뭐야, 성우! 성우 학원 가면 되겠다, 그치? 그래, 성우 학원 당장 가자! 빨리 따라와! 선생님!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가 수원에서 가장 최고의 성우 학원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유, 제대로 찾아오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수원이가 여기까지 무슨 일로?
아니, 다름이 아니에요.
네,
제 목소리가 할배 같아요? 아니, 댓글로 또 어떤 교수님들이 제 목소리가 할배 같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좀 어떻게 목소리를 좀 예쁘게, 귀엽게, 멋있게 이렇게 좀 바꿀 수 있을까 싶어서 찾아왔어요.
잘 오셨네요. 충분히 목소리는 바뀔 수 있고요.
예.
그럼 우리 한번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수원이의 발음이나 발성이 어디에 문제가 있고 혹은 좋은 점은 어떤 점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쉬워. 초등학교 애기들도 하는 거라 수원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어디, 어디 시작하시죠?
바로 해볼까요?
예.
좋습니다. 수원이 예쁜 배에 손을 딱 올리고, 네, 그래서 배가 숨을 잘 쉬나 안 쉬나 체크하면서, 자, 숨을 들이마시고 입 모양은 예쁘게 아부터 해볼게요.
네.
천천히 아.
아,
좋습니다. 에,
에, 에, 아,
이, 오, 우.
으아.
발음 연습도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수원이 발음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 제가 발음이 좋죠.
네, 여기 있는 요 단어를 우리가 해볼 건데요.
예.
아, 한번 읽어볼까요?
저기 있는 저분은 박법학 박사이고, 여기 있는 이분은 백법학 박사이다.
아니, 발음이 너무 좋은데? 너무 쉬운 걸 드렸나?
아, 그래요? 이, 예.
조금 난이도 올려볼까요?
해보겠습니다.
네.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clears throat> 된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이다.
통과! 어!
예!
이제 본격적으로 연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다양한 목소리를 내면서 여러 가지 캐릭터로 우리 한번 녹음실로 가서 더빙하러 가볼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갑니다!
고!
아주 기발한 사냥 방법이었어. 간단했지? 얘도 항복 안 할 거야? <laughs> 고양이야! 거기서! 거기서라고 했지? 역시 내 아들이야. 내가 본 고양이 중에서 가장 완벽한 고양이야. 내가 겁먹을 줄 알아? 거기서! 어? 내가 잘못 본 거겠지? 어? <laughs> 내가 졌어.
이래도 항복 안 할 거야?
스파이크. 네가 이겼어. 그건 말도 안 돼. 내 아들이 새랑 노는 겁쟁이라니.
아유, 너무 좋습니다.
무슨 소리지?
무슨 일 있어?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거기서! 거기서라고 했지? 이래도 한국어 안 할 거야? 아.
어?
와, 수원이다!
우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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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밖에서 보니까 막 웅성웅성웅성 이렇게 소리가 들리던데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아, 저희는 캐릭터 대본을 연습하고 있었어요.
캐릭터 대본?
네.
와, 아니 친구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성우도 하고 연기도 하려고 준비하는 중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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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멋있다! 이 성우라는 꿈을 가지게 된 계기가 뭐예요? 엄청 궁금해.
저는 어떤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캐릭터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성우라는 직업도 알게 되었고 이제 그래가지고 성우를 장래희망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그 정말 좋아했던 캐릭터가 뭔데요?
저는 쿠키런 킹덤의 에스프레소 맛 쿠키를 이제 좋아하고요.
어, 쿠키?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먹는 거라뇨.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면 수원이 목소리는 어, 성우로서 어떤 것 같아? 수원이 지금 진지해?
개인적으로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정도로. <laughs> 아니, 목소리가 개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여러 캐릭터를 두루두루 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을 수 있지 않나.
어.
근데 캐릭터성은 좋으니까 또 하나를 깊게 하면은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 아니, 오늘 수원이가 여기 오면서 따로 하나 뭐 준비한 게 있거든? 그거 친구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은데 같이 해줄 수 있어?
네.
아, 좋았어. 그러면 수원이랑 같이 하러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기억의 문이 열리는 수원 문화재 야행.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소중한 기억들을 꺼내봅니다.
친구들아, 이거 우리가 읽어볼 건데 우리가 이제 우리 목소리로 한번 해볼 거야.
네.
기억의 문이 열리는 수원 문화재 야행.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소중한 기억들을 꺼내봅니다.
역사의 기억, 이웃의 기억, 터전의 기억, 생태의 기억들.
세계유산 수원 화성과 화성행궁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여덟 개의 밤의 기억.
문이 열리는 그 순간 특별한 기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억의 문이 열리는 수원문화재 여행! 우리 이 수원이의 목소리 어때요, 구슬님들? 어떤가요? 제작진 왜 웃어? 이제 수원이한테 할배라는 얘기는 아무도 못 꺼낼 거야. 그치, 제작진? 그럴 거야. 자, 그러면은 앞으로도 수원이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구슬님들을 위한 선물도 잊지 마세요. 아셨죠?
안녕.
와!